몬스터? 있어요? 없네. 야, 나 물 찾았다. 그냥 나 여기서 하면 될 것 같은데?
음, 음, 음,
내가 다 하는데 넌 뭐해?
음, 공기.
뭐 한다고? 광질. 아, 예. 알겠습니다. 광질하고 계시죠? 다이아 찾고 계시죠? <clears throat> 키보드, 어, 아, 힘내려고 먹으면서 얼마나 먹어야 힘이 나? <laughs> 얼마나 더 먹어야? 얼마나 먹어야 너
어, 물 찾았다. 필요 없어?
힘이 나? 필요 없어.
그래.
아니? 안 되지.
파마, 파마산 치즈를 솔솔솔솔 솔솔.
이 인간아. 어, 뭐야. 나 오늘 약간 광질 운이 좀 되나봐. 그냥 가다가 툭 해도 철 나오고 막 그래. 철은 이제 그만 캐도 되겠지?
저 지금
<laughs> 집 어떻게 가?
<laughs> 내가 나가랑 리치랑 다 잡아갖고 머리 받치면 되냐?
<laughs> 어, 맞아.
어, 어이없, 어이없네.
어? 여기서 집을 어떻게 가더라?
야, 뭐, 어, 나 다 온 것 같은데, 올라.
어, 나 일단 올라갈게.
올라왔다. 여기 어디냐?
나 일단 올라간다.
어, 포탈 위치 어딨어? 아, 근처다.
음.
찾았다.
공룡님 좀만 기다려요. 어, 여기, 여긴데 바로.
네, 올라오세요. 천천히, 천천히 올라오세요.
뭐야 이거. 여기 공룡이가 올라간 건가? 여기로? 아, 여기 내가 파고 온 거잖아?
천천히 올라오세요.
네. 천천히 올라갈 동안 너 뭐 먹고 있으라 그러지.
네, 아니요.
조용해졌다.
저 몇 시, 저 지금, 저 지금 철로 끼고 있어요.
<laughs> 맞지? <laughs>
저를 뭘로 보시는 거예요?
떼지.
<laughs> 가보고, 레드스도 필요 없고, 돌도 인상 필요 없고,
에휴, 떼지. 끝. 조작키 좀 바꿀까?
돌은 좀 들고 가고.
됐어. 돌은 내가 좀 나도 챙겼어. 제작대도 챙겼고. 됐어요? 갈까요? 오케이.
나무는 거기 또 많으니까 뭐.
어. 갈까? 네?
아, 오케이, 오케이.
한번 던져볼까?
약간 체감시간.
오!
오!
야, 오!
어우.
야! 인증샷 하나 찍자, 여기서.
추억팔이.
스샷.
오케이.
짜잔.
지금은 웃으면서 직접 과연 어떻게 될지 뭐.
아, 자, 찍, 찍습니다.
짜잔.
붙으세요, 붙으세요. 하나, 둘, 셋.
찰칵.
아, 좋습니다. 갑시다.
출발.
출발. 오.
오, 튕겼어.
오, <laughs> 튕겼는데, 나도. <laughs> 나갔다 와야겠다.
어, 들어와줬다.
기다려봐. 나는 껐다 켤게.
안정성을 위해서는 한번 껐다 켜야 돼요.
나도 껐다 켜야 되나?
뭐야 이거? 우재가 뭐 보냈어. 우재가 저는 여기에 잠시만요.
응.
잠시만, 이게 이게 좀 있어야 돼요. 자, 저는 지금 삼겹살을 먹을 거기 때문에 자, 익힌 돼지고기를 해놓고 여기에 앉아서 전 잠시 식사를 좀 <laughs> 즐기고 오겠, 예, 오겠습니다.
네. 네.
자, 자, 잠시 켜두고 잠시만요.
네? 네?
음.
그, 어, 다 다녀올게. 나도 간 김에
대박. 심하네. 아, 뜨거.
탈출할까 말까 탈출.
공룡님!
탈출할까? 네?
공룡님, 공룡님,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세요? <laughs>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자, 보고 있어요, 여기서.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앞에서 보면서 먹고 있을게요.
우리 밥을 다 먹을까요? 아니면 먹을 거 같이 출발할까요?
아, 그러면 너도 여기 앉아서 밥 좀 먹어, 일단.
아니면은
그럼 되잖아.
아, 그럴까요?
어.
아, 좋은 생각이에요.
밥을 드세요, 여기서. 우리 밥을 먹읍시다, 여기서.
아, 좋아요, 좋아요. 역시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그쵸. 요즘 근데 금강산 못 가요.
아, 그러네요.
전 가봤는데, 어렸을 때.
남북관계 악화로.
음. 저도 지금 까고 있거든요. 우, 맛있어 보인다. 어, 매워.
잘 드, 잘 드신다.
네?
잘 드신다.
아직 안 먹었는데. 그렇죠. 에이에스엠알. 공룡님 에이에스엠알 해봐 주세요. 이미 하고 있는 건가?
아, 그래요? 잠시만요.
저도 해볼게요.
잠시만요.
콜라 따는 소리.
쩌는데요? 제가, 저도 한번 해볼게요. 저 피클 씹는 소리.
네. 오, <laughs> 야, 소리 잘 낸다.
<laughs> 이러고 있다, 진짜. <laughs>
<laughs> 음.
저 물 좀 떠올게요.
네. 음. 음. 맛있다. 음. 아주 맛있어. 이것도 뭔가 있는데? 열어볼까?
음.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보여드리는 게 아쉽.
이거 만약에 편, 편집 안 한 풀 버전을 누가 보신다면 어떤 기분일까 약간 궁금해요.
어. 얘네 헛짓 잘한다. <laughs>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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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디서 몬스터 소리 들린다.
설마.
아니야, 진짜 들려. 위험하니까. 위험하니까 전 여기서 즐길게요. 아, 진짜 어디서 야옹 이런 소리 들린다니까?
그러게.
뭔 소리야? 모르겠다. 일단 밥 먹어. 음.
오면 죽여?
음.
아, 동굴에 약간 오크 같은 애가 살았던 것 같기도 하고.
음, 맞아. 맞아.
아, 여기 있네.
어이.
여기.
어이.
여기, 여기.
아, 형준이 미니 버전이야?
뭐라고? 야, 상대하고 와잠들.
아, 미안, 미안. <laughs> 음. 아, 거기 있었구나. 어디서 이렇게 서.
밥을 좀 먹읍시다, 천천히. 아니야, 빨리 먹어.
음, 야, 야, 쟤 왔어, 쟤 왔어, 쟤 왔어! 쟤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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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맞아, 너 맞아!
왔다.
오.
봉쇄 중.
오.
오, 올라가서 먹을까요? 좀 위험하네요. 거기가 밥 먹기 좋은 장소는 아니네요.
<laughs> 운치는 있는데.
두 배일 거라고.
기다려봐. 에이! 잠깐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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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배고파. 오케이. 기다려. 어허. 침착해. 오, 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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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꼈다.
폭, 폭풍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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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딜.
나이스. 폭풍딜, 폭풍딜.
나가는 쪼레 초반 보스라 아주 허접이라고.
폭풍딜, 폭풍딜. 그래, 나 몇 년 전에 모드 챌린지에서 잡았던 그런 애야. 폭풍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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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딜.
맞아. 그때는 폭풍딜. 와, 이지.
이지. 나가 헌터.
다 먹었어? 그거 나 그거 줘. 나가 뭐 머리.
나가 트로피?
어, 그걸 그걸 해야 나도 도전과제가 깨질 거야.
아, 오케이. 요.
그리고 버리고 그냥 제가 잡을게요.
안 돼요, 제발, 제발요!
<laughs>
제발요, 화면이요! 아, 여기 있다! 죽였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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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한 가이드 강강. 어, 네. 아씨, 그거 잡았어, 리치.
<laughs> 어, 예, 예, 여기, 여기, 여기.
아이템 다 먹었어? 지팡이랑 트로피.
어, 먹었어, 먹었어.
타오르스, 미노 타우루스.
오, K, O, K, O, K, O, K, 미, 노, 미, 노.
근접 방패로 맞고, 맞고.
와!
오, 졌다! 됐어. 여기는 그, 이거 수프 먹어, 수프. 수프 하나 줘, 나.
조용히 소리 좀 줄여.
어, 스포 여기.
이 도끼 먹을게, 나.
나이스. 응?
우와.
아.
우와, 차징 도끼. 막다! 백 번!
맞다!
냐! 냐!
아이템 먹어, 아이템 먹어!
냐!
이거 아, 용하면 다 탈 텐데 아이템 먹어야 돼. 아이템 어디 갔어?
먹었어. 내가 먹었어.
아이템 먹었어?
음.
아, 다행이다. 가자, 가자.
와.